8월 8일부터 10일까지 유년부 여름성경학교가 하나님 나라 천국 잔치를 주제로 은혜롭게 진행되었습니다. 아이들은 찬양과 말씀, 즐거운 활동을 통해 하나님 나라의 기쁨과 초대받은 자로서의 감사함을 배워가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특히 천국 잔치 체험 활동을 통해 교회 공동체 안에서 함께 나누고 섬기는 기쁨을 누렸습니다. 아이들의 웃음과 고백 속에 하나님의 나라가 마음에 심겨진 복되고 기쁜 3일의 여정이었습니다. 영아부는 하나님의 이름으로 승리해요 라는 주제로 여름성경학교를 은혜롭게 진행하였습니다. 아직 말이 서툰 아이들이지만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찬양하고 말씀을 듣고 믿음의 씨앗이 심겨지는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놀이와 만들기, 활동 속에 담긴 말씀을 통해 아이들은 부모님과 함께 하나님이 누구신지 그리고 언제나 함께 하신다는 진리를 마음에 담아가며 즐겁고 복된 여름을 보냈습니다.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